기사장입니다. 어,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이십 분인데요. 빨리 동영상을 업로드를 좀 하고 오늘 밤 좀, 네, 좀 잠을 좀 빨리 좀 자야겠습니다. 아, 다른 게 아니라 오늘 할 뻘짓은 아주 유용, 보시면 아주 유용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기사 새끼들이 쳐오면은 고객들한테 파워팬에서 만약 소리가 나거나 파워팬이 아예 돌지를 않는다면은 그 새끼들은 무조건 교체를 하라고, 네, 네, 그런 식으로 얘기들을 해요. 그런 식으로 얘기들을 하는데 그거는 전혀, 네, 들을 필요도 없고, 그런 기사들이야말로 정말로 실력이 없는 기사들이죠. 그래픽카드, 아니 그래픽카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픽카드도 쿨러가 달아져 있으니까요. 그래픽카드도 마찬가지고 컴퓨터가, 컴퓨터에 쿨러가 달아져 있는 것들은 하여튼 전부 다 그 뭐냐, 그 수리가 오십 대 오십 퍼센트는 가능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수리가 불가, 불가능한 쿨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파워에도 쿨러가 들어가져 있고 그래픽카드에도 쿨러가 들어가져 있고 씨피유 쿨러에도, 네, 씨피유에도 쿨러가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케이스 전면, 전면에도 뭐 백이십 밀리미터인지 뭐 팔십 뭐 몇 밀리미터인지 그것도 쿨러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다 들어가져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쿨러가, 쿨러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쿨러가 크면은 클수록 이 그 뭡니까, 이, 이 회전하는 힘이라던가 회전하는 힘이라던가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소리가 날 확률이 적어요. 소리가 날 확률이 적은데 크기가 작은 팬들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전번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제 동영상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엘피형, 그래픽카드 엘피형, 지포스 이일공, 삼일공, 사일공, 오일공, 오이공, 육일공, 칠일공, 네, 요런 십 시리즈를 시작했었던 엘피형들, 거기에는 작은 씨피유, 작은 씨피유란다. 그 작은 쿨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어느 정도 먼지가 쌓이게 되면은 그게 자동이 아니고 그게 어느 정도 먼지가 쌓이게 되면은 그게 소리가 덜덜덜덜 소리가 나는, 나면서 이제 그 쿨러가 이제 마지막으로 멈추는 증세가, 네, 나온다는 말이죠. 나온다는 말인데 어쨌거나 쿨러는 이렇게 커야 돼요. 쿨러는 이렇게 커야 되고, 자, 한 가지 요거 보여드리자면은 요 라벨을 한번 띄워볼게요. 요 라벨을 라벨을 띄워 올라 보면, 띄워 올라, 띄워 보면은 이 고무 마킹이 있습니다. 이 고무 마킹을 제거를 하면은 바로 오일을 주입하는 구멍이 있어요. 지금 말라 있죠. 이것도 이것도 제가 이 대형 팬인데 이거 제가 안 쓴 지가 꽤 한, 한 삼, 사 년 됐어요. 이거 안 쓴 지가. 그러다 보니까 오일이 다 말라져 있는데 여기에다가 오일을 주입을 해서 그 다음에 구멍을 이 고무 마킹을 다시 막고 그 다음에 이 스티커를 덮는 겁니다. 네, 스티커를 덮는데 스티커, 스티커를 덮을 때도 있고 안 덮을 때도 있는데 어쨌거나 덮는 게 좋긴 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파워팬의 문제를 구십구 퍼센트를 네, 그 소음 문제를 파워팬의 소음 문제 구십구 퍼센트를 해결을 볼 수가 있어요. 해결을 볼 수가 있고, 그래서 그 기사 새끼들이 쳐오면은 그 파워팬에서 소음 나는 건 아니면 파워팬이 아예 안 도는 걸 가지고 그 전원은 들어오는 그 멀쩡한 그 파워를 교체를 하자고 그렇게 고객한테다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놈들은 다, 네, 다 사기꾼 놈들이라고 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아니면 지들 기술 실력이 딸리면은 뭐 몸으로, 몸으로라도 떼와야지. 그냥 뭐 단순히 뭐 부품 교체하는 거는 누구는 못하겠습니까? 부품 교체하는 거는 고객님들도 요즘에 다 아는 거예요. 다 아는 건데 이런 세세한 부분을, 이런 거를 그 새끼들은, 네, 컴퓨터 에이스 기사 새끼들은 모르니까 어쨌거나 이거는 뭐 하여튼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기사 노릇을 한다는 거는 정말, 네, 참을 수 없는 수치죠. 참을 수 없는 수치고요. 아, 그러면은 이게 그러니까 앞면 베, 베젤 그쪽에 달려있는 쿨러나 아니면은 파워팬 쪽, 파워팬의 그런 쿨러는 오일 주입이 됩니다만은 이 그래픽카드 쿨러를 한번 볼까요? 그래픽카드가 여기 샘플을 준비를 했어요. 샘플을 준비를 했는데 이게 지포스 오백육십이에요. 지포스 오백육십 에스인데 이거 뚜껑을 열어요. 뚜껑을 열면은 이것도 똑같습니다. 뚜껑을 열고 이걸 좀 뽑고요. 이거는 거의 원본 그대로 제가 들고 있어요. 이게 거의 그러니까 먼지하고도 거의 오염이 안 됐죠. 이게. 네. 나머지 꽤 하여튼, 하여튼 무지하게 오래된 그래픽카드 옛날에 잘 나갔습니다만 오백육십. 여기에도 보시면 똑같이 스티커 있어요. 이거 스티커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처럼 그 오일 주입하는 구멍이 열 수 있는지 못, 못 열어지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스티커를 뗐을 때 플라스틱으로 아예 통짜로 막혀 있으면은 그거는 쿨러를 통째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오일 주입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이런 경우에는 한번 볼게요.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아까처럼 되는지 안 되는지요.
그러니까 또 뜯기가 되게 힘드네요. 스티커가. 여기 보시면은 예, 고무 마킹도 없고, 예, 이게 뚫어져 있죠. 이 쿨러는 이렇게 잘 돌긴 합니다만 이게 만약에 시끄러운 소음이 난다거나 아니면 팬이 마냥 이렇게 굳었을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이 동그란 부분에다가 오일을 주입을 하신 다음에 이 스티커를 다시 깔끔하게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그래픽카드 쿨 이 여기, 여기에다가 네, 이렇게 닫아주시면은 네, 완료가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기사 새끼들 와가지고 뭐 쿨러 교체는 뭐 쿨러 교체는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막혀있는 플라스틱 통짜로다가 막혀있는 쿨러들이 좀 있기 때문에. 하지만은 고무로다가 막혀있거나 그 고무로도 안 막혀있는 쿨러가 아까 전에 보시다시피 지포스 오백육십처럼 고무로도 안 막혀있는 쿨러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단순히 오일만 주입만 해주면 얼마든지 쌩쌩 잘 돌아가는 이 내 팬들을 기사들은 와서 이거를 통째로 파워를 교체를 하고 그래픽카드를 통째로 바꿔야 된다. 뭐 이렇게 네, 나, 나불대고 있다고, 네, 나 개나발 부, 불고 있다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하여튼 요즘에 다들 못 믿, 못 믿겠어요. 그러니까 뭐 기사 새끼들, 기사애들도 그렇고, 하여튼 기사들이 잘해야지 고객님들이 믿고 맡길 수가 있을 텐데 말이죠. 하여튼, 하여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구독과 추천 부탁 좀 드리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